좋아요.
좋아요. 어?
아, 내 끼인데.
아싸!
<laughs>
끼네.
어?
니 끼가
그건데? 하고 있는데 그거 누구지 걔? 그 톤 아니에요?
이렇게 하고 있는데,
네.
누구였지?
걔, 허경영.
아,
허경영 맞나?
허경환 그, 뭐야, 국회의원이고, 이 사람아. 걔 누구야?
아, 누구지 걔? 아, 이름이 기억 안 나네. 지금 중요한 건 다 몰라 지금. 내가 허경영인데도 다 맞나? 이러고 있었을 거야. 아니, 야, 안 돼. 도끼님 하지 마. 내가 볼 때 도끼님 잘 못 내려.
저희의 전장은 카오.
아버님 한잔 하신 거 아니죠?
제가, 아, 한잔 했죠, 당연히.
아니, 근데 왜 도끼님 왜 카오가 아까는 하틴 같잖아요.
제가 위를, 윗다리, 윗다리,
빗자리가 뭐야?
윗다리, 윗다리, 위에 있는 자리.
윗자리. 윗자리.
아, 윗다리, 윗다리.
<laughs>
자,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.
아깐 제대로 한 거 아니었어요? <laughs> 자, 좋아요.
음, 음.
아, 내가 솔직히 내가 좀 구멍이긴 해. 진짜 솔직히. 근데 좀 저도 이제 노력을 해볼게요. 네.
네,
네, 좋아요. 야, 그래도 4번님은
좋아요.
부모인 걸 인정한다는 뜻이에요.
4번님은 그래도 아니에요. 잘할 수 있었는데 그래요. 네, 이러니까 그래요. <laughs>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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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라고 한 거예요.
그렇게 안 봤는데 그래요. 자, 좋아요.
헤헤헤헤.
<laughs> 그런 거 좋아요.
우리 가는 거죠. 뭐, 인생 뭐 있어요?
큰일 났네. 인생 다 살았어. 얘기만 들으면 인생 다 살았어.
<laughs>
<laughs> 좋아요. 부산하면 밀면, 대구하면 곱창.
어.
네, 이렇게 정리할까요, 그럼?
에, 우리 좀 다른 얘기 합시다. 재미없습니다.
아씨, 나만 재밌어? 자, 알았어요. 미안해요.
아니, 음식은 솔직히 개인 취향이라서, 뭐라고 얘기를 못, 예.
아, 그래도 이제 어필할 수 있는
어딜 가든,
그냥,
거잖아요.
아니죠. 어딜 가든 그냥 잘 먹고 싶은 것만 먹게 돼 있어요.
알았습니다. 미안합니다, 여러분들.
뭔가,
미안해요. 네, 미안해요.
<laughs>
미안해요. 고마워요.
저희 돼지국밥은 조금 다른 게, 딱 가면은 이모가 이모, 전구지 좀 많이 주세요. 이러면 많이 주거든.
단무지요?
정구지, 정구지.
전구지 있어, 전구지.
정구지가 뭐예요?
꼬지가 뭐예요?
부추,
아, 모른다. 아, 맞다. 모른다, 모른다.
<laughs> 정구지가 뭐야?
부추, 부추.
아, 부추.
예. 그니까 딱 보면 알아요. 이모, 이거 전구지 좀 많이 주고 해. 예, 좀 요래 해주세요. 이러면은, 아, 알았다. 소주는 뭐 필요하노?
야, 씨.
돈도 해주시고.
자, 우리 도끼님 국밥 먹을 때 꼭 소주 먹는구나.
아이고, 국밥에 소주는 진리죠.
이 친구 큰일 났어. <laughs> 이러다 이제 술고래 된다, 이제.
<laughs>
<laughs> 그러다 술고래 되는 거였지. 밥 먹을 때도 술 한잔 깃들이고.
소주 한 병 정도야, 뭐, 그냥 마시는 거니까.
큰일 나네, 이 사람. 큰일 났네. 한 병에 두 병 되고.
그 오른쪽 손에는 숟가락으로 국물 한 개 딱 싹 떠가 이제 왼쪽에는 이제 소주 잔을 들고 왼손으로 이제 소주를 벌컥 마시고 이제 오른손으로 바로 숟가락으로 이제 해장술을 튀기는 거죠.
그라지, 그라지. 좋아요.
어?
아, 내 끼인데.
아싸!
<laughs>
끼네.
어?
니 끼가
그건데? 하고 있는데, 그거 누구지, 걔? 그 톤 아니에요?
이렇게 하고 있는데,
네.
누구였지?
허경영.
아,
허경영 맞나?
허경환, 허경영은 그, 뭐야, 국회의원이고, 이 사람아. 걔, 누구야?
아, 누구지, 걔? 아, 이름이 기억 안 나네? 지금 중요한 건 다 몰라, 지금. 내가 허경영인데도 다 맞나? 이러고 있었을 거야, 지금. 빨리 와요, 빨리!
아, 나 기억났다. 기억났다, 기억났다.
내가 볼때
허경환, 허경환.
허경영이 아니고 허경환이었나? 그런가요?
네, 허경환은 맞아요.
허경환. 혀가 많이 꼬이신 것 같아요. 네, 네, 좋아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
네, 네, 좋아요. 빨리 와요.
허, 아, 할게요.
<laughs> 자, 좋아요.
<laughs>
카리스마 있지.
뭐야, 저거는. 전형적인 술 먹을 때 나오는 증상이죠?
오, 잠깐.
어디요? 어디야, 어디?
여기 있네요.
어디?
어.
안 보여. 어디야? 보여요?
뭐요? 아, 안 보여, 안 보여.
아, 가만, 앞에 있다.
뭐 있으면 안 돼.
자, 하나 잡았어요?
어디 가요, 자꾸.
니 바로 옆에 있어. 되는 거야?
잠깐만, 발자국, 발자국.
어디? 어디?
여기!
아, 여기 돌.
아, 여기 바위 바위 뒤, 바위 뒤.
돌.
어, 295 바위 뒤.
아싸! 야, 다 끝난 거야?
이런, 씨!
와, 뒤에도 있다, 와.
자, 어쨌든 안개 속에서 우리가 너무 나댔어.